아주 뭐 요트하기도 좋고 카약하기도 좋고.
오늘의 목적지는 얼만큼 이동할지 몰라서 없습니다. 어젯밤 캠핑을 했던 데빌스 레이크를 출발하여 미네소타를 경유 사우스다코타의 엘스 오아시스 레스토랑까지 달려보기로 했습니다. 예상 소요 시간은 대략 8시간 정도입니다. 가는 길에는 볼거리가 많지 않아 하루 종일 운전만 하는 지루한 날입니다. 100년 전통의 에일스 오아시스는 레스토랑, 캠핑장, 호텔, 상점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캠핑을 예약하려고 했는데 하이웨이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어서 소음이 신경 쓰였어요. 일단은 저녁을 먹고 나서 숙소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스테이크 가격이 24불로 저렴합니다.
And you get one free salad. Like, so you get one house salad. Okay. What do you want? Ranch, blue cheese, honey mustard, French?
Ranch, please.
Ranch.
타코셀 샐러드와 스테이크를 주문했어요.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나는 타코 샐러드, 뉴욕 strip 스테이크, wow. 빵도 나오고 onion 나오고.
양도 많고 가격도 좋은데 파리들이 엄청 많아서 추천은 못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시끄러울 거라고 여기. 그리고 너무 덥지.
덥고 중에 한숨 못 자겠어.
뙤약볕 아래서 캠핑을 하느니 좀 더 이동해 보기로 했어요. 2시간 정도 더 가면 예약도 필요 없는 공짜 캠핑지가 있습니다.
Badlands National Park로 출발하겠습니다.
끝도 안 보이는 평원을 2시간째 운전을 하고 있어요.
똑같은 광경을 계속 보고 있어 지금. 어마어마한 거야. 와. 여기서 80마일 구간입니다.
운전 제한 속도 80마일 구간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끝이 안 보인다. 끝이 안 보여.
속도를 올리고 운전을 했더니 시간이 후딱 지나갔습니다. 시간대가 변경이 되어서 1시간도 벌었고 느낌상 해도 더 길어진 것 같아요. 다행히 해가 완전히 깜깜해지기 전에 배드랜즈 국립공원의 무료 차박지에 도착했습니다. 미국에는 국가 소유지 BLM이 있는데 이곳에서는 14일 한도 내에 무료로 차박이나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중 배드랜즈는 순위 5위에 꼽힐 정도로 전망이 아름다운 장소로 유명합니다. 이미 많은 캠퍼들이 절벽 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었지만 끝이 안 보일 정도로 넓기 때문에 자리는 충분합니다. 단지 앞차와의 간격을 멀리하려고 좀 돌아봤어요. 오늘은 무려 11시간 운전을 해서 피로가 극에 달했습니다. 절벽 쪽으로는 바람도 불고 텐트를 치고 걷는 것도 귀찮아 차박을 하기로 했어요. 짐들을 모두 앞좌석으로 옮긴 후에 뒷좌석을 접어 에어매트를 깔았습니다. 자동차 앞 유리는 햇빛 가리개 우산을 펼쳤고 나머지 유리창은 야외용 돗자리를 잘라 압축핀으로 고정했습니다.
밤사이 차들이 많이 많이 왔더라고요.
이거 봐.
차 안에서 보는 명품 해돋이입니다. 배드랜즈의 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준비 없이 도전한 첫 차박이라 조금 불편했는데 이렇게나 멋진 풍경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해가 떠오른 후에는 배드랜즈 루프 로드를 따라 전망대도 들리고 트레킹도 하려고 떠났습니다. 공원 내부를 달릴 수 있는 경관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침전물이 쌓이고 쌓여 다양한 색상의 암석층을 만들었어요. 무지개떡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빛깔입니다. 햇빛에 반사되어 선명하고 다채롭게 보이며 파란 하늘까지 정말 최고입니다. 배드랜즈는 절벽, 협곡, 바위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계 최대 공룡 화석의 보유지로 지정되었을 뿐만 아니라 수천만 년 전에 살았던 멸종된 희귀 동물의 화석이 지금도 발견된다고 합니다. 지질학자라면 한 번은 꼭 방문하고 싶은 여행지일 거예요. 해가 높이 떠오르기 전에 모든 하이킹을 끝내려고 아침도 안 먹고 서둘렀어요.
Saddle Pass Trail을 지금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 말 타고 간 것 봐.
새들패스는 왕복 0.5마일의 간단한 trail입니다. 재미있게 시작했는데 점점 험준해지면서 등산길이 아니란 걸 알게 되었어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더라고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0.25마일만 가면은 junction이 있어서
0.2마일 1 정도에서 포인트 찍고 다시 돌아오려고 합니다.
바위산이 부스러질 듯 부드러워 보이지만 매우 거칠고 딱딱하기에 반드시 앞이 막힌 운동화나 등산화를 신어야 합니다.
<gasps> 우와, 저 위에까지.
어우, 저거 봐. 올라오면 좋잖아. 저 봐.
남쪽으로는 지평선이 보이는 초원의 모습입니다.
멋있네. 이렇게 trail을 해야 돼.
특이한 모양의 피크닉 테이블을 골라잡고 아침을 간단하게 컵라면으로 먹었어요. 방울뱀을 조심하라는 팻말입니다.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으니 이정표 따라 조심조심 trail 해야 합니다. 유모차나 장애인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데크가 깔려 있어 산책하기 편리합니다.
여기까지 맞네.
본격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trail을 할 거예요.
Notch Trail. 시간상으로 1시간 반에서 2시간 소요됩니다.
사다리를 타고 절벽을 기어오르는 가장 난이도가 높은 trail입니다.
오.
등산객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해서 시간이 좀 지체되었어요. 마치 우주의 어느 행성을 걸어가는 기분이 들어요.
끝난 것 같아. 느낌이.
처음만큼은 아니지만 뻥 뚫린 풍경은 감동입니다. 간식으로 준비한 단백질 바로 에너지를 충전했어요. 가장 난코스 구간 사다리에 다시 왔습니다. 올라올 때보다 내려갈 때가 시간이 더 많이 걸렸어요. 힘든 만큼 제일 재미있었던 기억으로 뚜렷이 남을 것 같아요.
Windows Trail을 시작합니다. 이 꽃이 유명하다고?
Wilderness Flower가
유명한 곳, 아무것도 살 수 없을 것 같은 황량한 땅에 해바라기, 제비꽃 같은 야생화가 피어 있습니다. Gift shop에서도 온통 해바라기가 그려진 예쁜 기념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니 꼭 들려서 구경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풍경입니다. 잠시 차를 세우고 초원을 둘러보면 옹기종기 땅굴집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다람쥐처럼 생긴 prairie dog의 hometown입니다.
이렇게 고개 들고 있어요.
망원경이 없어도 워낙 많아서 잘 보입니다. Wall Drugstore의 5센트짜리 커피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요. 1931년 약국인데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커피나 아이스크림을 싸게 제공한다는 광고를 하고 나서부터 생겨난 월 카페, 상점, 빵집. 아이스크림이 싸다 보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시다. Thank you.
메이플 시럽 듬뿍 끼얹은 홈메이드 메이플 도넛도 명물 중 하나입니다.
댕기 special이다. Hot pickle 샌드위치하고 바베큐 샌드위치, 그 다음에 바베큐 샌드위치 콤보.
바베큐. 5센트에 우선 커피.
1931년부터 쭉 단돈 5센트짜리 커피입니다.
그냥 5센트짜리 커피 먹으러 왔다가
샌드위치 그리고 도넛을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Homemade maple donut.
도넛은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고 맛있었어요.
여러 상점들이 모여져 있는 백화점 같은 곳입니다. 뒷문 열고 나가면 backyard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동물 모형의 탈 것들도 많아 아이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물도 먹으라고.
얘네들 뭘 계속 먹는 거야?
물, 물, 물.
물, 아, 물을, 물.
시원한 공짜물이 backyard에도 있습니다. 월 드럭은 약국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매년 200만 명의 여행객이 찾아오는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5센트 커피와 공짜 얼음물 영업 전략으로 성공한 약사 부부는 정말 본받아야 할 롤모델 같아요. 주변에 대통령 얼굴이 새겨진 러시모어산 등등 관광 명소가 많아 캠핑장 자리를 살짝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잘하면 코아 자리 없겠다.
그러게.